욥기 14장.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사는 날이 짧고 괴로움이 가득하며 꽃과 같이 그림자같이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주께서 이런 사람을 눈으로 살피시고 심판하시겠습니까? 누가 더러운 것에서 깨끗한 것이 나올 수 있게 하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주께서 인생의 사는 날과 달수를 미리 정하시고 헤아리고 계십니다. 주께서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그에게서 눈길을 돌이키시고 그가 일꾼처럼 자기의 날을 채우게 하소서. 나무라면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찍혀도 다시 싹이 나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 뿌리가 땅속에서 늙고 그루터기가 땅에서 죽어도 물기만 있으면 싹이 돋고 새로 심은 듯이 가지가 납니다. 그러나 장정도 죽으면 사라집니다. 사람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닷물이 줄어들고 강물이 말라 없어지듯이 사람은 한 번 누우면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에서 깨어나지 못합니다. 주여, 나를 스올에 감추어 주의 진노가 그칠 때까지 나를 숨겨주시며 나를 위하여 때를 정하시고 나를 다시 기억하소서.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 고통에서 놓이기를 참고 기다립니다. 주께서 나를 부르시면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만드신 나를 그리워할 것입니다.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면서도 나의 죄를 계수하지 않으십니다. 주께서 내 허물을 자루에 넣어 봉하시고 내 죄를 덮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산도 무너지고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가듯이 물이 돌을 닳게 하고 물살이 흙을 씻어내려가듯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꺾으십니다. 주께서 사람을 이기시니 그는 떠나갑니다. 그의 얼굴을 변하게 하셔서 멀리 쫓아버리십니다. 그 자손이 영광을 누려도 그는 알지 못하고 그들이 비천해져도 그는 알지 못합니다. 그는 다만 자기 몸의 고통과 슬픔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하였다.